자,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5랍니다. 자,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 사실 없죠. 그래서 요 직선 이름을 쌤이 y equal 예를 들어서 뭐 2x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라 하면 다른 직선 이름이 y equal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k라고 설정한다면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따로 쌤 설명해 주는 거 없잖아. 있긴 있어, 공식이. 근데 쌤 그렇게 하지 말고 임의의 직선 위에는 이미 한 점 찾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는 거죠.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이렇게. 맞지? 요 점만 한 개 구하면 되잖아. 이 점 뭐야? 이 직선 위에는 아무 점 설정하면 되는데 x자리에 0 넣으면 제일 쉬워요. x자리에 0 넣으면 0 넣으면 없어지고 y equal 1이잖아. 0,1이라는 점에서 요 직선은 일반 영역으로 고쳐야 되겠죠? 넘으니까 2x 플러스 y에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해서 이 주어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지금 루트 5라고 해주고 있는 거잖아. 자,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루트분의 절대값이 될 것이고 이렇게 됐죠? 분모는 제곱 더하기 제곱 들어가니까 5가 될 것이며 x 자리에 0 들어가면 0이고 y 자리에 1 들어가니까 1 빼기 k가 되는데 그게 지금 얼마라고 해줬습니까? 그게 루트 5랍니다. 루트 5 이렇게. 양변에다 루트 5를 곱하면 절대값에 1 빼기 k는 이렇게 맞죠? 그놈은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5가 될 것이며 절대값 없애주면 1 빼기 k는 꼴 고치면 뿔마 5가 되지. 뿔마 5, 뿔마 5 이렇게. 따라서 마이너스 k는 꼴 고치면 마이너스 1 뿔마 5가 될 것이고 이렇게 k는 꼴 고치면 1 맞뿔이나 뿔마나 상관없지 어차피 이렇게 될 것이고 그래서 k는 뭐가 되지? 1 빼기 5 마사 또는 1 더하기 5 해서 6 이렇게 해서 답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k 값들을 다 구했네.